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세계적인 팝스타 브루노 마스의 잠실벌 공연이 10만 명이 넘는 국내 팬들에게 뜨거운 밤을 선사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지난 17일과 18일 양일간 서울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현대카드 슈퍼콘서트 27 브루노 마스를 통해 9년 만에 내한 공연을 개최하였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대중성과 음악성을 겸비한 아티스트로 많은 히트곡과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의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양이틀 진행된 콘서트에서 완벽에 가까운 라이브 퍼포먼스와 13개의 히트곡들을 차례로 선보이며 국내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일렉 기타와 색소폰 연주를 넘나들며 그의 수준급 연주 실력을 보여주었고, 때로는 리듬을 타며 춤을 추고 관객도 기립하여 춤추게 만드는 공연 매너를 선보이며 성공적으로 공연을 마무리하였습니다. 한편 콘서트 시작 전까지 암표 관련 논란이 불거져 공연 제작사가 부정거래 티켓을 취소하는 해프닝까지 이어지기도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최고의 무대와 최고의 매너를 보여준 최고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뮤지션 브루노 마스의 내한 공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